산이, 연이 잘 잤어? 굿모닝이에요. 우리 아들, 우리 딸. 오늘도 신나게 열심히 킥복싱 하면서 놀자, 연아. 산이 오늘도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노는 거예요. 알았지? 뭐야, 안 보여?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우리 산이 연이씨? 씨씨씨. 오늘 그닥 안 춥다, 얘들아. 니네들 놀기 좋겠다. 별로 안 추운데, 산이 연이? 엄마가 신나게 놀 수 있겠는걸요? 그지, 산아? 신나게 놀 거지, 우리 산이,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산이, 엄마 아들. 엄마 아들. 어디 가? 산이 어디 또 가요? 우리 이쁜이 어디 가니? 우리 이쁜이. 우리 이쁜 연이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우리 연이 여기 있다. 우리 아들도 왔네요. 우리 이쁜이, 우리 연이 어디 갔다 왔어요? 응? 연아, 우리 이쁜이 어디 갔다 왔어요? 쭉쭉쭉쭉. 쭉쭉이 쭉쭉이. 너 나무 뜯지 말랬잖아, 엄마가. 아야야 한다고, 나무가. 나무 뜯지 마요, 우리 산이. 오늘도 즐겁게 잘 보내자, 산아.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잘 보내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꾸벅.